안녕하세요, 우리 어르신들. 많이 기다리셨죠? 네, 장맛비가 주룩주룩 내리고 있습니다. 네, 그래서 우리 어르신들 코로나 때문에 우울하실까 봐요. 웃으며 삽시다 노래를 준비해갖고 온 김희숙 강사 인사드리겠습니다. 안녕하세요. 네, 지금부터 웃으며 삽시다 우리 여러분들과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자, 준비되셨죠? 시작할까요? 큐! 인생살이 마음대로 되는 게 있나? 그럴 땐 그럴 땐 마음을 비우고 크게 한번 웃어요. 이래저래 살다 보면 한 세상인걸. 짜증내고 화를 내면 무엇하나요? 인생사 세상사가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웃으며 웃으며 삽시다. 세상살이 마음대로 되는 게 있나? 그럴 땐 그럴 땐 가슴을 열고서 크게 한번 웃어요. 둥글둥글 살다 보면 한 세상인걸. 짜증내고 화를 내면 무엇하나요? 인생사 세상사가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웃으며 웃으며 삽시다. 자, 우리 어르신들 웃으며 삽시다 지금 노래를 들어보셨죠? 네, 노래는 자기가 연출해서 불러도 좋은 거라고 합니다. 그러니까 우리 어르신들 꼭 이게 가수처럼 이렇게 가창력을 높이거나 이게 가창력을 너무 또 내리시려고 하시지 마시고요. 그냥 우리 어르신들 기교로 그냥 연출해서 부르시면 됩니다. 그래서 문현주 씨의 노래 웃으며 삽시다는 노래가 좀 고음이죠. 그러나 우리 어르신들이 너무 올리려고 해서 목에 사례가 <laughs> 들리셔도 안 돼요. 그죠? 그래서 인생살이 마음대로 되는 게 있나, 그럴 땐 그럴 땐 마음을 비우고 크게 한번 웃어요. 이렇게 노래 가사가 되어 있죠. 네, 그런데 우리 어르신들이 인생살이 마음대로, 자, 다른 거 어려운 거 없어요. 대로 할 때 인생살이 마음대로, 대자를 대로 이렇게 이끌어 가시면 됩니다. 그리고 되는 게 있나 했을 때 있나를 있나 이렇게 하시면 되겠어요. 그러면은 우리 어르신들이 일부러 힘을 목에다 안 주고 하셔도 자연스럽게 나옵니다. 그리고 그 다음에 그럴 땐 그럴 땐 다시 한번 같이 해볼까요? 그럴 땐 그럴 땐, 어우, 잘하셨어요. 마음을 비우고, 마음을 비우고, 다시 한번 마음을 비우고, 아유, 잘하셨어요. 크게 한번 웃어요. 다 같이 시작. 크게 한번 웃어요.
웃으셨어요? 아이, 잘하셨습니다. 자, 그래서 다음 이래저래 살다 보면 한 세상인걸. 짜증내고 화를 내면 무엇 하나요? 여기서 우리 어르신들이 자, 이래저래 살다 보면 한 세상인걸. 짜증내고 화를 내면 무엇하나요? 자, 다시 시작. 이래저래 살다 보면 한 세상인걸. 짜증내고 화를 내면 못하나요? 어우, 잘하셨어요. 인생사 세상사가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이 부분에서 인생사 세상사 자 하실 때 인생사 세상사가 시작. 인생사 세상사가. 어우, 잘하셨어요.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웃으며 웃으며 삽시다. 자, 기억하셨죠? 네, 다시 한번 자, 우리 어르신들과 함께 불러보도록 하겠습니다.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웃으며 웃으며 삽시다. 어떻게 우리 어르신들 같이 크게 한번 불러볼까요? 네, 시작해볼게요. 자, 입가에 웃음을 지으면서, 네, 미소를 지으면서 우리 어르신들, 자, 노래 하면서 한번 불러보세요. 네, 인생살이 마음대로 되는 게 있나. 그럴 땐 그럴 땐 마음을 열고서 크게 한번 웃어요. 이래저래 살다 보면 한 세상인걸. 짜증내고 화를 내면 못하나요. 인생사 세상사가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웃으며 웃으며 삽시다. 예, 박수치고 손뼉치고. 자, 입가에는 미소가 가득하셔야 되겠죠? 네, 좋아요. 아주 잘하시네요. 네. 세상살이 마음대로 되는 게 있나? 그럴 땐 그럴 땐 가슴을 열고서 크게 한번 웃어요. 둥글둥글 살다 보면 한 세상인걸. 짜증내고 화를 내면 못하나요. 인생사 세상사가 흘러가는 강물 같더라. 웃으며 웃으며 삽시다. 예. 네, 우리 어르신들 웃으면서 삽시다. 노래 웃으면서 이렇게 같이 부르니까는 어떻게 속이 좀 후련하세요? 네, 아주 잘하셨어요. 모두 우리 어르신들 코로나 때문에 힘들으셔도 웃으면서 살면 매일매일 되시길 바라면서 오늘 웃으면서 삽시다 노래 강의 모두 마치도록 하겠습니다. 우리 어르신들 건강하세요.